오늘은 바닷가 근처에 있는 콘도로 쓸만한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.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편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이는 이 선착장에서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굉장히 가까운 바닷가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아파트이고요. 시세는 일억 오천 정도에 되어 있고 이십일 평입니다. 근처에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 그런 곳이에요. 공급 면적은 이십 점 구구 평, 전용 면적은 십오 점 영일 평이고요. 방 두 개에 욕실 한 개, 복도식으로 나와 있는 아파트입니다. 관리비는 월 한 십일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되어 있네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다가 가까이 있어요. 물론 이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이 아파트 대단지였으면 좋겠지만 그러면 가격이 굉장히 크게 뛰죠. 그런데 한층 물러나 있는 이 아파트, 그나마 아파트 단지 중에서 바다와 제일 가까운 아파트인데요. 가격이 일억 오천에 나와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. 바닷가 마을이라고 해서 깡시골이냐? 그건 아니에요. 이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이 아파트도 굉장히 세련되고요. 굉장한 대단지입니다. 그래서 근처에 있는 이런 학교들도 있고요. 체육공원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따로 이런 유원지도 있어요. 꽃이 아주 예쁘게 핀 트레킹 코스도 되어 있고 바다가 워낙 가깝기 때문에 바다 주위에 관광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닷가와 제일 가까운 아파트 그 다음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여기 이 아파트가 포함되어 있던 이 번화가, 이 번화가들에 있는 인프라를 충분히 이용하시면 돼요. 도보권에 있습니다. 성모병원도 근처에 뭐 걸어서 한 십 분밖에 안 걸릴 것 같고요. 뭐 골목 시장도 있고, 네, 그래서 이런 대단지 아파트들 사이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에 있는 마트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카페 이런 것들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도 이렇게 있고요. 그러면 경매에서는 얼마 정도로 되어 있냐? 처음에 감정가가 일억 팔천이백이었어요. 아무래도 그 당시에는 부동산이 올라가 있을 때니까 감정가가 높았고요. 이후에 유찰되고 변경까지 있으면서 오월 십삼일 최저 매각가격 일억 천육백사십팔만 원에 진행이 됩니다. 그렇다면 지금 시세 일억 오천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는 싸게 살 수 있는 거죠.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어, 명도비라든지 그리고 오래된 아파트니까 조금 고칠 거 생각한다면 일억 천도 그렇게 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만약에 한 번 더 유찰된다면 구천만 원 정도에 진행이 되겠죠. 보존등기가 이천 년 유월 이십삼일에 있던 아파트예요. 그래서 이십 년이 넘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번 고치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. 층수는 오 층입니다. 이천십사 년 지금의 소유자로 소유권이 이전되었고요. 한 건에 청구 금액이 있는데 팔천구백사십칠만 팔천오백십일 원이에요. 어, 명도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. 임차인은 따로 없습니다. 이공이이 타경 일공칠구공일 부산지방법원 동부산 삼 기에서 진행이 되고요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 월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. 소재지의 주소는 부산 남구 용호동 오육삼 다시 일 오, 육 도 뜰 한 채 백삼 동 오 층 오백이 호입니다. 건물 면적은 십오 점 영일 평, 대지는 육 점 오육 평, 아파트도 꼭 대지권 갖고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평수, 아파트 평수 몇 평이야 라고 할 때 평수는 이십일 평이고요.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있는 형태입니다. 하지만 이번에 낙찰이 될 것 같지는 않죠. 그래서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리셨다가 유월 중순쯤에 구천만 원 정도 되면, 어, 그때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화면 아래에 좋아요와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 비슷한 영상이 계속 추천되니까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, 그리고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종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구독 버튼이에요. 그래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댓글에 본인이 희망하는 지역과 그리고 전원주택, 바다, 계곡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제가 관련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대박나세요. 감사합니다.